안녕하세요. 지나티비의 지나입니다. 네, 오늘은 네, 어제 했던 만두에다가 환타 다 잘라서 환타 넣어 먹기 해봤는데요. 대성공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평화롭게 뭐 실험도 안 하고 뭣도 안 하고 한번 그냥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그 파를 빼던 게 이거 막대였고요. 어제도 이렇게 간식을 먹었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 아래 떼주도록 하죠. 와, 이번엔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깔끔하게, 깔끔하게, 깔끔하게. 그쵸? 여기 아래에 동그란 개가 따다당 있습니다. 먹어볼게요. 이제부터 팥 좋아하게 합니다. 두입 먹었는데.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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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학교가 막 움직이네. 음. 음. 저는 다른 분이 맛있어서 맛있는 음, 빵 그냥 혼자 먹습니다. 소시지도, 소시지가 맛있는 분들은 이렇게 소시지를 해서 먹겠죠. 저랑 똑같이. 네, 지금 보시는 분들, 네, 좋아요, 구독하기. 네, 감사합니다. 난 여기 안에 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 빵 맛이 없습니다.
감성 음식 보면 이거 먹을 때 먹고 먹고 하고 또 먹고 묻었다. 삼, 음, 삼. 전 채소 우유 좀 먹고 오겠습니다. 네, 우유 먹고 왔습니다. 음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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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이렇게 크게 먹는 것처럼 보여도 입술에 묻었다. 이렇게 해갖고 입술에 묻힐 수 있을까? 잠시만. 또 생각났다. 다 먹어줄게요. 한 번에 이만큼 길이를 먹어버려갖고 사실 또 다 빼줄게요. 그냥 먹기로 했는데 와, 완전 잘 빼준다. 음. 이번에는 립스틱. 실패, 실패. 도전. 여기 지나갈 때마다 팥맛이 나네. 뭔가 이거 집에다가 바르고 많이 바르고 엄청 두꺼워질 때까지 이렇게 막 바르고 이렇게 두꺼워질 때까지 했다. 그러다가 접시로 계속 떨어지니 이거. 아 진짜. 딱 했다가 아우 오 진짜. 이따가 학교 끝나고 걸어가다가 학, 학원 가다가 집에 나가고 학원 가는데 아 출출해. 아 배불러. 하긴 이걸로 배부른 사람은 없지만 맛있는 팥만 다 뺏어 먹죠 전. 음. 어제 빼던 거랑 똑같죠? 여기 여기다가 역시 오, 오. 원두 를 놓고 싶지만 난 자비로운 사람이니까 안 해야지. 음, 음, 국물 먹었다. 여기서 팥 먹고 이렇게 먹고. 음, 맛있다. 음, 간식으로 이런 거 먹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맛있고. 추울 땐 역시 만두나 찐빵, 따뜻한 음식, 핫초코 같은 거 따뜻한 음식 많이 먹고요. 오늘 눈이 왔는데 네, 패딩이나 코트 따뜻한 옷 많이 입고 다니시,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떻게 잘 보셨나요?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지나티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